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4년 성경통독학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7, 8, 9 이렇게 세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7장의 홍수 또 8장의 홍수가 그치고요. 또 노아가 번제를 드리게 되고 9장에는 하나님께서 노아와 또 언약을 맺으시는 그 이야기까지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고 오늘 읽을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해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해 2024년 들고 벌써 오늘 세 번째 날을 맞고 수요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오늘 또 창세기 7, 8, 9장을 읽음으로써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을 정말 홍수로 심판하시고, 물로 정말 그 모든 것을 쓸어내시고, 의인이었던 노아, ...를 통해서 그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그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하는 복을 다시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의 그 의로운 자녀로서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들에게 아담에게 또 노아에게 주셨던 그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그 복을 누리며 우리 또 믿음의 세대들에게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본이 되는 지금 이 시대를 사는 믿음의 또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로 잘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장세기 7, 8, 9장 읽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또 의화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일대 이뤄가신 것들을 더 깊이 또 깨달아 알아가며 오늘 사는 저희들에게 필요한 지혜를 풍성히 공급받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며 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지금 창세기 7장입니다. 홍수입니다. 요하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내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으로 의로움을 내가 보았느니라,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네 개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창세기 7장 5절 노아가 요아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6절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멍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10절입니다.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으니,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곧그달 11의 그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13절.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샘, 함, 야백과 노아의 아내와 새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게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15절입니다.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여호와께서 그를 들여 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20절입니다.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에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창세기 7장 마지막 절 24절입니다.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이제 창세기 8장 홍수가 그칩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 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기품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어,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라산에 머물렀으며, 오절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그달 초하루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창세기 8장 9절, 6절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며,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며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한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8장 10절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 내놓음에 저녁 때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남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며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13절입니다 601년 첫째 달곧그달 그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니 둘째 달 21일 날에 땅이 말랐더라. 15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내 아내와 내 아들들과 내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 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고새와 그 가축과 땅에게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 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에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위의 동물꽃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해서 나왔더라. 이제 노아가 번제를 드립니다. 장세기 8장 20절 노아가 요아께 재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재물을 취하여 번제로 재단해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괴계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창세기 8장 마지막절 22절입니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제 창세기 9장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언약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5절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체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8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10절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15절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 할지니라. 홍수가 되지 아니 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노아와 그 아들들입니다. 장세기. 9장 18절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샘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20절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림해 샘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 쳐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25절 이에 예 이르되 가나아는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샘의 하나님 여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샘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28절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창세기 9장 마지막절 29절입니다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와, 노아가 950세까지 살았네요. 오늘 이렇게 9장까지 읽었습니다. 저희는 수요일도 저녁예배가 있는 날이어서요. 새벽에도 또 저녁에도 교회 가는 그 은혜가 큰 수요일입니다. 새해를 맞아서 또첫 수요일, 맞자서 저녁예배 또 드릴 갈수 있는 은혜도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또 말씀 이에서 하나님을 또 기억하고 또 예배 드려갈 수 있는 은혜도 감사합니다 새해 어느 나라 또 어느 도시 어느 곳에 계시던지요 우리 모두 더욱더 말씀 의지해서 또 믿음으로 굳건하게 범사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일은 또 10장부터 13장까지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하샬롬